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늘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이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하지만 바람 때문에 공기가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성탄절인 내일은 추위가 잠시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은 평년 수준을 보이겠고요. 공기도 여전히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하늘은 맑다가 점차 흐려지겠는데요. 중부와 호남 지방의 경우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도 적고 한때 흩날리는 정도에 머물 것으로 보여서 당분간 건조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방에 이어서 오늘 새롭게 서울, 경기와 경남 해안 지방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당분간은 불조심하셔야겠고요. 목요일부터는 다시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강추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온 변화가 큰 한 주인 만큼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이 찬바람이 먼지를 몰아내면서 가시거리가 이십 킬로미터 안팎까지 아주 탁 트였는데요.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계속 받다가 이후에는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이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밤에는 중부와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양은 따로 적설이 나와 있지 않을 만큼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삼 도, 춘천이 영하 팔 도, 대구는 영하 오 도가 예상되고 북한 지방도 오늘보다는 기온이 높겠습니다. 강계가 영하 십사 도, 평양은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서울이 오 도, 강릉이 팔 도, 광주 팔 도, 부산은 구 도까지 올라 크게 춥지는 않겠습니다. 북한 지방도 평양이 사 도 등 대부분 영상의 기온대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내일까지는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하지만 모레부터는 먼 바다를 중심으로 다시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날씨를 살펴보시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늘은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서울에는 체감 기온이 영하 십일 도까지 뚝 떨어졌었는데요. 월요일인 오늘은 반기성 케이웨더 센터장과 함께 자세한 날씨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겨울치고는 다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진 탓인지 오늘 추위가 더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그림은요, 오늘 아침 일곱 시를 기준으로 전국 최저 기온을 지도로 나타낸 그림인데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지점은 영하 오 도에서 영하 십 도 사이의 기온대고요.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영하 십 도 아래로 기온이 떨어진 곳을 표시한 지역입니다. 이 때문에 오늘 아침 경기도와 강원도를 중심으로 그리고 경상북도 지방까지도 한파특보가 내려지기도 했었는데요. 다행히 열한 시를 기해서는 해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또 한 차례 강한 한파가 예상되고 있어서 계속해서 일기예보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터장님, 예전에는요, 삼한사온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겨울철 날씨를 특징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말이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이런 패턴이 많이 무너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가장 고전적인 날씨 패턴이 겨울에는 삼한사온이죠. 삼 일은 춥고 사 일은 따뜻한. 그 예전에 굉장히 이런 날씨들이 좀 어떻게 규칙성을 가지고 주기성으로 바뀌어서 나갔는데, 어, 최근에 이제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제 기후 패턴이 자꾸 바뀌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규칙성이라든가 주기성이 사라지고 있어요. 어, 최근에도 보면 지지난주에 한 오 일 정도 추웠거든요. 그러다가 지난주 한 팔 일 정도 따뜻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삼한사온이 아니라 오한, 팔온 이런 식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네, 지난주에 말하자면 그 팔온에 해당이 돼서 지난주 내내 평년보다는 아주 포근했던 것 같은데요. 지역별로는 또 어땠는지 한번 짚어주시죠.
어, 지난주에는 뭐 전국적으로, 어, 평년보다 상당히 기온이 높았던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서울, 경기, 강원도의 지난주 평균 기온은 영상 이 점 삼 도로 작년보다는 무려 오 점 사 도가 높았고요. 평년보다는 이 점 칠 도 높은 아주 포근한 날씨였습니다. 다음에, 아, 충청도 지역의 지난주 평균 기온은 영상 삼 점 일 도로 작년보다는 오 도, 다음에 평년보다는 삼 점 삼 도 높은 따뜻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간 동안 내내 받았기 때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경상, 전라, 제주도 지역인데요. 이 지역도 지난주 평균 기온은 영상 육 점 육 도로 작년보다 오 점 일 도, 그리고 평년보다 삼 점 이 도 높은 온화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네, 지난주에 지역별로 평균 기온을 보니까요. 작년보다는 오 도 정도, 평년보다는 약 삼 도 정도 높은 기온대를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렇게 지난주가 포근했던 이유가 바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 때문이잖아요. 왜 그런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뒤에 제가 일기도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주로 이 저기압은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지나가면서 제주 쪽에는 비가 자주 왔지만 우리나라 중부지방으로 이동성 고기압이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게 되면 바람도 약하고요. 대기는 안정되고 그다음에 어, 서풍을 받아서 그 기온도 많이 올라가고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미세먼지 농도가 아주 매우 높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맞습니다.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때 우리가 이렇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시청자분께서는 왜 그런지 그 상관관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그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으면 가장 중요한 게 바람이 약해지고 대기가 굉장히 안정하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이제 오늘 같이 이렇게 바람도 강하고 그러면 지금 팔 일 동안, 어제까지 팔 일 동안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나빴는데 오늘은 아주 좋아졌지 않습니까?
맞아요.
왜 그러냐면 바람이 강하게 불면은 미세먼지 농도를 확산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정체되거나 쌓이지가 않는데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게 되면은 바람이 굉장히 약해져요. 그 다음에 이 대기가 안정되다 보니까 이 확산되질 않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에다가 우리나라 자체에서 만들어진 미세먼지가 같이 정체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자체에서. 그러다 보니까 미세먼지 농도가 상당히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삼한 삼이 추울 때는 미세먼지가 없다는 거죠. 따뜻한 사 일 동안 미세먼지가 높아지는 것이 바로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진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강추위가 예상, 예상되고 있잖아요.
네.
오늘도 추웠는데 미세먼지가 많이 해소가 됐고 목요일부터 또 영하 십 도 아래로 기온이 떨어지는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미세먼지 농도 좀 괜찮을까요?
아, 이번 주에는 일단 그 대륙성 고기압 영향을 갖다가 좀 많이 받다 보니까 미세먼지 농도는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일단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에는 바람이 강하고 그 차가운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그 대기가 정체되질 않아요. 대기가 확산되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거의 보통 아니면 좋은 상태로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번 주에는 대기질이 좋다고 예상하니까요. 마음이 벌써 놓이네요. 하지만 건조한 날씨가 문제입니다. 강원 영동 지방에 이어서 오늘은 서울, 경기, 그리고 경남 해안 지방까지 다시 건조주의보가 새롭게 내려졌습니다.
어, 동해안 지방도 지금 건조 경보가 벌써 열흘이 훨씬 넘었어요. 이렇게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주에 강수량이 평년에 비해서는 어땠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지난주에는 이제 주로 그 남쪽으로 기압골이 통과한 제주도 지역으로는 평년보다 좀 많이 내렸어요. 그러나 기타 지역은 뭐 평년보다 좀 적게 내렸는데, 일단 지난주 그 강수량을 보면은 서울, 경기, 강원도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충청 지역은 영 점 육 밀리미터로 작년이나 평년에 비해서 아주 적은 양의 눈비만 내렸죠. 반면에 남부지방은 강수량이 육 밀리미터로 작년이나 평년보다 많았는데요. 이것은 제주도 지역으로 저기압이 아주 빈번하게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수치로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제주와 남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 비가 적게 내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내년 봄에 농사를 할 때 영농철에 어, 강수가 부족하지 않으려면 겨울 동안에 어느 정도 눈비가 내려줘야 할 것 같은데요. 현재까지의 누적 강수량과 함께 전국 저수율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누적 강수량은 천삼백팔십삼 밀리미터로 작년과 평년과 비교할 때 강수량이 많습니다. 특히 올 삼, 사, 오월에는 평년에 비해서 많은 비가 내렸고 강수량이 줄어드는 시월, 십일월에도 평년보다는 높은 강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각 도별 누적 강수량을 살펴보면 강원도를 제외한 전국의 누적 강수량은 평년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올해 누적 강수량이 천백구십육 밀리미터로 평년 대비 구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전국 저수율 현황을 살펴봅니다. 십이월 십칠일 기준으로 전국 저수율은 팔십칠 점 칠 퍼센트로 평년 대비 백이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 도 중에 충남의 저수율이 가장 높고 전남의 저수율이 가장 낮습니다. 현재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강원도도 저수율은 평년을 조금 웃돌고 있습니다. 네, 전라남도의 경우 지난해부터 강수량이 적어서 현재 전국에서 저수율이 가장 낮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평년과 비교해 볼 때 백이십칠 퍼센트로 어, 저수율이 넉넉하기 때문에 내년 봄 영농철에 큰 비로 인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라남도의 저수지별 저수량은 어떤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장성호는 현재 칠십육 점 일 퍼센트의 저수율을 보이고 있고요. 나주호는 오십사 점 칠 퍼센트, 담양호는 오십삼 점 사 퍼센트의 저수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비는 너무 많이 와도 걱정이고 또 너무 적게 와도 걱정입니다. 지금은 건조한 대기를 좀 해소시켜줄 만한 비나 눈이 내렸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요. 서울, 경기와 강원지방 이번 주 날씨는 어떨지 전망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주는 이제 대륙성 고기압이 좀 강하게 내려오면서 일단, 어, 상당히 좀 기온은 좀 많이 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제 제가 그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면은, 어, 내일은 일단 그 중부 지역이죠. 서울, 경기, 강원 지역으로 밤에, 밤에, 어, 약하게 눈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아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에 충청 지역 한번 보시죠. 충청 지역을 보시면은
네, 충청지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네네.
일단 중부지방 내일 눈비 소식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적설량은 따로 나와 있지 않을 만큼 적은 양이 예상되는데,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낮에는 대개 구름만 많겠고요.
네, 밤새. 네.
밤에 아주 약한 기압골인데 실제로는 좀 많은 지역은 빗방울로 약하게 떨어질 것 같고요.
네네.
눈이 이제 밤중에 좀 날리는 정도는 있지 않겠느냐, 이 정도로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밤에는 비나 눈이 살짝 내릴 가능성이 있고요. 목요일부터는 또 다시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니까 한 주간 계획하실 때 미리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크리스마스인 내일 경기도와 강원도의 시군별 날씨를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영월입니다. 내일 대체로 맑다가 차츰 흐려지겠고요. 아침 기온은 영하 팔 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인제는 아침 기온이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철원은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 팔 도, 낮 기온은 삼 도가 예상됩니다. 홍천은 아침 기온 영하 구 도로 많이 춥겠습니다. 태백은 맑은 뒤 흐려지겠고 낮 최고 기온은 삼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도 포천은 아침 기온 영하 칠 도로 오늘보다는 기온이 높겠습니다. 과천은 아침 기온 영하 육 도, 낮 기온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여주는 차차 흐려지겠고 낮 기온은 영상 사 도가 예상됩니다. 네, 이번에는 충청지방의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충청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는데요. 기온은 예년보다 떨어지면서 많이 추웠습니다. 이번 주의 날씨는 어떨지 한 주간의 날씨 전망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주에 충청 지역도 <clears throat> 어, 내일서부터 토요일까지 거의 대부분 지역은 맑은 날씨를 보입니다. 보이는데 다만 충청 서해안 지역, 서해안 지역은 지형적인 그 강설의 영향을 받으면서 일단 이십칠 일이죠. 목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아, 눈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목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강추위와 함께 충남 서해안 지방에는 폭설이 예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지역에 특히 충남 지역에서는요, 인삼을 재배하는 농가가 많습니다. 인삼 재배 시설의 차광막은 폭설이 내릴 때 굉장히 위험한데요. 농가에서는 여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눈이 오고 그러면은 차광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좀 걷어주고 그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아, 우리가 이제 그 눈 예보가 있을 때는 이제 차광망이나 방조망 이런 것들을 갖다 꼭 걷어둬야 되는데요. 빛을 차단하는 차광망이나 새를 쫓게 한 방조망을 많이 설치했다면 눈이 쌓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걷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위쪽에 쌓인 눈을 털어주고 안쪽으로 말아둔다면 눈재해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대비를 철저하게 한다고 해도 불가피하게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실질적인 보상을 받기 위해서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올해 대상 품목이 확대됐습니다. 메밀, 브로콜리, 양송이 버섯, 새송이 버섯이 추가가 돼서 총 오십칠 개의 품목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는 국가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농협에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충청도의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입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침에는 많이 춥겠습니다. 보은은 아침 기온 영하 팔 도, 낮 기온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충주는 다소 구름이 끼겠고 낮 기온은 사 도가 예상됩니다. 보령은 아침 기온 영하 삼 도, 낮 기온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부여는 아침 기온 영하 칠 도로 오늘보다는 이 도 정도 오르겠습니다. 아산은 아침 기온 영하 오 도, 낮 기온은 영상 오 도로 낮부터는 추위가 다소 누그러들겠습니다. 네, 생방송으로 전해드리는 영농과 날씨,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상도와 전라도, 제주도를 포함한 남부지방의 자세한 날씨 알아볼 텐데요. 오늘 제주지방은 다소 구름이 많이 지나는 날씨였습니다. 이번 주 남부지방의 날씨 한 주간 전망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주 남부지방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목요일 이후에는 아주 상당히 강력한 한파가 내려오면서 평년보다 한 사 도에서 육 도 이상 낮은 한파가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뭐 화요일서부터 대체로 그 토요일까지는 맑은 날씨가 되겠지만 수요일 날은 구름이 좀 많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일서부터 이십구일 사이에 전라도 서해안 지역, 다음에 제주도 지역으로는 어, 폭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지역은 눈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목요일부터 강추위가 찾아오면서 역시 호남 서해안과 제주 지방에는 폭설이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미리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식량 자원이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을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같은 관련된 연구 결과가 나왔잖아요.
어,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런 기후변화에 따라서 기상요소가 식량 생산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한 연구가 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인제대학교 이중호 교수 연구팀이 기상요소가 식량작물 생산량에 미치는 영향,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들 연구에 의하면 쌀은 평균 기온, 평균 습도, 평균 지면 온도가 높을수록 수확량이 증가하고요. 보리와 밀은 평균 기온과 평균 습도가 높을수록, 콩 등은 평균 지면 온도가 높을수록 수확량이 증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반대로 쌀의 경우 강수량과 평균 풍속, 평균 이슬점이 높을수록 수확량이 줄어들고요. 잡곡의 경우 기온과 습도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콩류는 평균 기온이 올라갈수록 생산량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이러한 기상 요소를 미리 알면 한 해 생산량 예측도 보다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각 지역별 농사와 날씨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케이웨더의 반기성 센터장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성탄절인 내일은 추위도 주춤하고 미세먼지 걱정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밤에 중부와 호남 지방에는 약하게 비나 눈 소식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저희는 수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